오늘은 길에 그냥 서 있는다는 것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리만큼 굉장히 추웠어요. 그래서 다육이들을 아침에 미리 안으로 들여놓은 저의 선택 결정에 대해서 박수를 쳤답니다. 오마이베란다 다육 채널에 와주신 것을 환영합니다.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. 저의 다육이들이 이 한평 베란다 전체 안에 다 들어갔어요. 이제 제가 서 있을 자리도 쉽지 않을 만큼 가득 찼죠. 제가 영상 속에서 선반 얘기를 유난히 많이 하고 있잖아요. 3단 트롤리, 베스캔 4단 화이트, 이케아 철제, 플라스틱 3단 선반, 그리고 저 이동, 아니 뭐죠? 접이 스툴, 또 바구니, 이 모든 것들이 다 동원되어져서 현재 다육이들이 실내에 그 보일러가 돌아가는, 난방이 돌아가는 공간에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서 베란다 안에 다 들였더니 이렇게 한 샷 안에 다 들어오네요. 아이고, 그런데 물론 다육이들이 여기 배치되고 이렇게 쌓여 있는 건 가능할 것 같은데 이 안에서 이제 햇빛 경쟁이 치열할 것 같습니다. 창가에 있는 친구들은 확실히 해는 혜택을 받을 테고 다육이가 다육이를 가리는 상황이 벌어지고 또 선반이 선반을 가리는 상황이 벌어질 것 같은데 마음이 또 바빠집니다. 이렇게 되면 또 생장등도 사야 되나 싶고, 뭔가 지금 또 뭔가 다육맘으로서 이 공간 안에서 다육이들이 잘 지낼 수 있는 환경에 대한 고민들이 자꾸 생길 것 같아요. 지금 당장은 서큘레이터가 필요한데 그래도 요 며칠 동안은 창문을 살짝 여는 방식으로 통기를 해줄 거고요. 아이고, 그래도 이 안에 다 들어간 게 어딥니까? 그간 제가 생각한 여러 선반들과 저 바구니까지도 <clears throat> 이 다육이들이 겨울 월동 준비로 베란다 안에 자기 자리를 만들 수 있는 수단이 되고 있어서 참으로 다행입니다. 제가 이 많은 다육이들을 데리고 오고 키우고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안 했네요. 지금 저 안에 창고 화분 부자재들 하며 햇빛이 들지 않는 곳에는 많은 부자재들이 있어서 더 양이 가득 차 보이는데요.
이 아이들 잘 지낼 수 있겠죠. 물론 또 저는 이 아이들 잘 키우려고 연구하고 궁리할 겁니다. 오늘 바깥에는 우리가 하기 좋은 말로 영하 7도지 저는 영하 15도 같은 체감으로 살을 에이는 듯한 차가움을 느낀 하루였고, 지금 바깥 기온은 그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 안에서 안전하게 오늘 밤은 최소한 안전하게 지내는 걸로 만족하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